제 목소리 들리세요? 네, 들리는 사람 손 한번 이렇게 흔들어 봐봐요. 자, 목사님 보이는 사람 소리 질러 봐봐. 목사님이 생각했던 것보다 날씨도 선선하고 여러 가지로 우리가 모이는 것에 대한 하나님이 크신 또 은혜와 복을 주셨던 것 같아서 감사한 마음이 있습니다.
Yeah. Woo. Yeah, yeah, yeah. Sax in the house. Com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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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ome on. Stop. 3, 2, 1.
나 다시 또 설레요. 이렇게 너를 만나서 함께하고 있는 지금 이 공기가.
다시는 널 볼 순 없을 거라고 추억일 뿐이라 서랍 속에 꼭 넣어뒀는데.
흐르는 시간 속에서 너와 내 기억은 점점 희미해져만 가. 끝난 줄 알았어.
여러분 반가워요. 제 목소리 들리세요? 네, 저기 뚜껑 열고 올라온 친구들도 있고. 네. 여러분 본 것만으로 배가 불러요. 그거 아세요? 그냥 눈물이 날 것 같고 그냥 배가 부르다고요. 그냥 좋다고요. 그냥 좋아요. 여러분 나와줘서 고맙고, 여러분 잘 견디고 있어줘서 고맙고, 얼굴 보여줘서 고마워요. 계속 잘할 거라 믿어요. 목사님은 오늘 최형종 목사님 말씀 통해서 하나를 깨달아요. 한 가지. 그건 무엇인가? 너희가 내 손 안에 있느니라. So you are in my hand. 여러분 지금 차 안에 있어요? 답답해요? 갇혀 있어요? 만약 그것이 하나님의 손 아니라면요. 너가 타고 있는 승용차가, 너가 갇혀 있는 것 같은 집이, 내가 붙잡혀 있는 것 같은 그 space가 하나님의 손이라면요.
집이 나를 붙잡은 게 아니고 COVID가 나를 붙잡은 게 아니고 하나님의 손이 나를 붙잡고 있는 거라면요. 이제 같이 기도합시다. 하나님, 내 눈에 당신의 손이 보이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내 마음에 당신의 팔이 느껴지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그동안 6개월 동안 내가 하나님 잊고 살았다면 begin again, 여기서 다시 시작할 수 있습니다. 다시 시작하십시오. 어디에서요? 멀리서 찾지 마세요. 지금 너 가슴에 손 얹었잖아. 거기 계시다고. 하나님 거기 계시다고. 네 눈만 뜨면, 눈 감아서 눈 뜨면 하나님 거기 계시다고. 하나님, 당신이 보이기를 원합니다. 그 한 가지 기도 제목 가지고 함께 소리내어 이 시간 기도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우리의 눈에 닫힌 학교가 아니라, 닫힌 공간이 아니라, 닫혀진 붙잡힌 집이 아니라 하나님의 손에 붙잡힌 내 영혼이, 그리고 옆에 있는 엄마, 아빠, 형, 누나, 동생 위해서 기도해 주세요.
옆에 있는 가족의 손을 한번 잡아보세요.
우리 아빠 좀 잘 견디게 해주세요. 우리 엄마 좀 잘 견디게 해주세요. 내 딸, 내 아들 잘 견디게 해주세요. 하나님 은혜로 살아가게 해주세요. 이 시간 같이 기도하며 나아갑시다. 기도합시다. 하나님, 우리 아빠 사업 잘 견디게 해주세요. 하나님, 우리 엄마 밥하고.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주님 앞에 나온 주의 형제자매들 주님께서 축복하여 주시고 하나님 은혜를 베풀어 주시고, 네가 붙잡혔느냐? 내 손에 붙잡힌 것을 잊지 말아라 하시는 주의 음성을 기억하게 도와 주옵소서. 우리의 recognition이 바뀌어서 하나님을 볼 수 있는 은혜를 베풀어 주옵소서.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구하옵나이다. 아멘. 이제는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의 다함없는 사랑과 성령님의 위로교통 충만케 하심이 오늘 COVID에 붙잡힌 줄 알았으나 하나님의 손에 붙잡힌 것을 깨닫고 하나님을 믿고 하나님을 의지하고 begin again, 새롭게 시작하기를 원하는 모든 중고등부 사랑하는 지체들 위해, 그들의 가정과 일터 위에, 그들의 속한 모든 곳들 위에, 특별히 고통받는 주의 가난한 이웃들 위에, 온 세계 피조물들 위에 이제부터 영원까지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